안녕하세요. 구리 게러지입니다. 도로주행 영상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오입니다. 아, Made in Korea 국산 제품이라는 거 계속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어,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오 년 차량, 어, 갓 출고된 차량, 임판 차량으로 저희의 매장으로 입고되어 이렇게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오 블랙박스와 어라운드뷰 일체형으로 된 제품을 장착하고 출고하기 위해서 저희 매장으로 탁송 들어온 차량입니다. 정말 이 차량은 어, 트랙스 크로스오버 전용, 뭐 쉐보레 전용이라고 하셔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완벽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고의 퀄리티를 자랑하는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오 실라이브 도로주행 영상이었습니다. 아, 돌아버리겠다, 돌아버리겠어. 사실 녹화된 영상입니다. 쓰리디 사 채널 녹화된 영상, 전방 카메라 녹화된 영상, 후방, 좌측, 우측, 사 채널 쓰리디 녹화 완벽하게 한 번에 완샷으로 녹화가 되고 메모리는 이백오십육 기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비디오 녹화된 영상을 다시 다른 파일로 이동하여 보면 이렇게, 이렇게 보면 동선은 전혀 보이지 않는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달려오는 거, 오는 거. 쓰리디로 딱 하면 완전 달라지게 한눈에 다 확인이 가능한 완벽한 어라운드뷰 뿐만이 아닌 완벽한 블랙박스까지 탑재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오 영상을 보시고 계십니다. 이건 녹화된 영상이라는 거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녹화된 영상인데, 자, 이렇게도 녹화된 영상을 볼 수 있고, 자, 이렇게 단면으로도 좌측, 우측, 우측 뒤, 뒤쪽 차가 멈춰 있는 거 번호판까지 다 인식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좌측, 우측 view 동시에 녹화된 영상들을 다양한 각도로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요런 게 어디 있노? 요런 게. 어? 요런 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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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갖고 되겠어요? 이거, 이게 보이냐고, 이게 이래갖고. 이러니까 씨씨비를 가리는데 뭐 칠 대 삼, 뭐 팔 대 일에 나오는 거야. 이걸로 이래 보면은 그냥 백 대 영은 내가 잘못 안 했다 그러면 백 대 영으로 판가름이 될 수 있다 라는 거를 한 번 더 여러분들께 강조드립니다. 세계 최초 쓰리디 블랙박스 탑재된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오, 지금 보시는 영상은 녹화된 영상입니다. 라이브. 차는 지금 멈춰 있는 거 보이시죠? 차는 멈춰져 있는데 영상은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녹화된 영상.
어, 아까 어라운드 view만 보고도 주차를 하는 거를 제가 영상으로 남겼는데 녹화된 영상으로도 한번 보겠습니다. 빨리 감기. 자, 주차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자, 포채널로 보면은 이렇습니다. 단면을 보면 이렇습니다. 앞으로 가고 있다라는 건 보여지고, 가고 있다라는 건 보여지고, 좌측 우측 차 지나가는 번호판 인식 다 되는 거 확인하셨고, 자, 다시 한번 봅시다. 자, 번호판 다 보이잖아요. 어, 다 보여. 이건 모자이크 처리해야겠지. 자, 이렇게 어라운드뷰 화면만 보고도 주차를 했다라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지금 녹화된 영상을 보고 계십니다. 자, 주차장으로 진입을 했고, 넓은 하, 열, 요 화면에서는 쓰리디로 보고 얘는 top view로 보여지는 거예요. 정말 around view만 보고도 주차를 했습니다. 뭐 이건 가짜가 아니라 정말이고요. 좀 빨리. 자, 자, 주차되는 과정입니다. 후진을 딱 넣으면, 예, 요, 요거만 잘 보시면 돼요. 그냥 쇽 들어간다니까. 자, 요걸 요렇게 보여지는데 또 요렇게도 볼 수 있다. 요렇게. 이건 좀 헷갈릴라나? 어, 요렇게 차가 들어간다. 어, 차 안으로. 그러나 이게 더 잘 났다. 음. 이렇게 녹화된 영상, 주차하는 영상, 이거 뭐 주차를 시동을 껐을 때 문콕을 잡, 잡, 잡겠다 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보면은 문콕도 좀 잡을 수 있는 것처럼 영상이 녹화가 될 겁니다. 요렇게 요 문콕 문을 콕 찍으면 바로 영상에서 녹화가 되기 때문에 본인 차의 자산은 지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 트랙스 크로스오버 차량에 적용된 영상 보셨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요, 트랙스 크로스오버 이천이십오 년 순정 십일 인치 엘시디 모니터 연동된, 어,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의 실 라이브 영상을 보십니다. 어, 쓰리디로 주변을 이렇게 돌려가면서도 확인이 가능하고요. 물론 투디로도 가능하죠. 뭐 주행 중에 이거 미쳤다고 이거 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초보 운전자분들은, 어, 도로의, 어, 차선을 정확하게 못 잡기 때문에 이렇게 켜놓고도, 어, 주차 라인을 좀, 어, 저, 차선을 좀 보면서 이동할 수 있는, 어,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여집니다. 아, 그리고, 어, 뒷부분이 잘 보이지 않을 때는 깜빡이를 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보드블록에다가 바퀴를 좀 이렇게 긁는 경우도 있고 이러는데, 깜빡이를 켜시면 사이드미러로 보이지 않는 칠십 퍼센트의 영상을 이 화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어, 주행하다가 쓰리디로 보고 있는데 깜빡이를 쳤어요. 그러면 깜빡이가 끝나면 이렇게 어, 투디로 변경이 되고요. 카메라 아이콘 터치 터치 하시면 뒤쪽도 볼 수 있고요. 좌측도 볼 수 있고요. 앞쪽도 볼 수 있고요. 쓰리디로 하여 또 쓰리디로도 이렇게 조작하면서 볼 수 있습니다. 어, 유용하게 활용하시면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큰 도움을 줄 수 있는 국산 카존 어라운드뷰 시즌 파이브의 영상을 여러분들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드디어 빨간불에
자, 이렇게 여러분들 차량에 시공하게 되면 비용은 백육십오만 원 부가세 별도 들어가고요. 소요시간은 여섯 시간, 일곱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gurigarage 번호로 전화 주시면 언제라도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부득이하게 문자 주셔도 답변은 바로바로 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